7월에 평일농장 조금 늦었지만 원래는 5일에 해야 되는데 참외. 자, 7월에 평일농장 시작하기 전에 여기서 6월달의 날씨, 네, 주별로 평균 기온의 합은 이렇게, 강수량의 합은 이렇게, 자, 월간 합계는 이렇게 이렇습니다. 그리고 6월 달에 업데이트한 평일농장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네, 생각보다 많은 일을 했네요. 장마도 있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laughs> 아, 맞다. 그 흰가루 왕국은 그냥 사라졌습니다. 짜잔, 깨끗이 없앴어. 마지막 수단을 썼습니다. 하하하. 어찌 될지. 자, 토마토. 자소가 약간 힘이 없었는데 이빨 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얘가 꽃 피려고 그러더라고요. 네. 자, 방울토마토. 네, 몇 개 토마토하고 방울토마토, 왕토마토하고 몇 개 가져갔습니다. 토마토는 약간 윗부분이 역시 이렇게 되네. 그 녹색 상태에서 집에서 후숙을 시켰는데 그래도 먹을만 했었어요. 네, 와이프 말로는 그 마트에서 <laughs> 사는 것보다 조금 부족하다고 하는데 내 생각에는 맛이 비슷했습니다. 아, 곁은 부러져서 그런가? 디리리 디리리리리리. 손장점이 좀 전혀 힘이 없네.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괜찮아, 여기 남아있어. 아, 여기 따지 말았었어야 되는데, 그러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이런 곁은 따고.
아, 토마토 또 이 열매 따면은 좀 정리를 해줘야 되겠네요. 아, 딸기는 물 부족으로 죽을 듯 말 듯. 자, 물 줬습니다. 아, 얘가 뭐더라? 니라. 니라, 니라, 니라. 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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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라. 부추 안 꺼져 먹고 싶던데 안 되네. 자, 와, 완벽하게 잡초를 다 ASMR 하는 줄 알았는데 아직 남아있네. 콘신채 하나 잘라가지고 먹어봤더니 아, 맛있었어요. 와이프가 요리가 잘하는지 콘신채가 맛있는지. 아, 자, 오이 또 녹은 편이 조금 와 있습니다. 아, 휘어버렸네요. 뭐 좀 있으면 추비의 날이니까 추비하고 하겠습니다. 네. 아, 이 밑에 잎은 다 땄어요. 그래도 뭐, 와, 대파. 오이란 대파가 잘 자라고 있어. 고추, 와, 아사기. 아사기 고추 왜 <laughs> 말투가 이렇게 됐는지. 아유, 어두워서 잘 안 보인다. 두 줄기로 키우려고 그랬는데 뭔가 밀도가 높아졌네. 아, 와설사. 아, 익다. 아, 뭐더라? 오크라. 오크라 살았어. 물이 부족했나 보다. 물을 주니까 살아나네요. 와, 이거는 오크라의 X, 오크라 X. 아, 땅 온도. 아, 자, 땅 온도. 어허. 풀은 따뜻한데 흙 바닥 부분은 차가워, 시원해. 차가워. 물 줘서 그런가? 아니지? 아, 오늘 아침에 물 줬구나. 그래도 좋습니다. 아, 피망은 얘는 죽지도 않고 살지도 않고. 희한하네. 희한해. 아주 희한합니다. 피망. 희한해요. 희한해. 네, 당근 그냥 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이벤트 마늘 뽑기. <laughs> 있어가. 뭔가 있어, 하얀 게. 안 돼, 안 돼. 마늘 어디 있어? 내 마늘. 손에 잡히는 게 없어.
자, 어떨까? 디리디리디리디리. <laughs> 아, 그래도 뭔가 마늘처럼 생겼어. 디리리. 뭐 こんなもんでいいんじゃないですか? 아, 집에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러면 이쪽에 있는 것도. 이건 기대가 되는데, 이게 제일 줄기가 컸었던데. 아, 마늘이 너무 깊숙이 심었나? 아, 땅 안에서 생기고 있네요. 어우, 시원해. 땅이 시원합니다. 어셔, 어셔, 어셔. <laughs> 감자 같다. 디리리. 아까하고 비슷한데 크기가. 네, 그리고 마지막 하나. 아, 이쪽인가? 와, 땅속에 마늘이 생기고 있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무슨 풀인지 잡초풀인가 이거 다? 짜잔. 아, かわいい. 미니 마늘. 그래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laughs> 근데 모전 사서 그냥 심는 게 나을 것 같기는 한데. 자, 마늘. 아, 여러분, 풀베기 ASMR 보셨습니까? 그 운전 중에 보시면 안 됩니다. 진짜 잠이 와요. 아, 네, 뭐 대파. 대파는 당근 뽑아보고, 당근 하나 뽑아볼까? 4월 18일. 아직 3개월 안 됐네. 며칠 자라야지, 얘? 120일인가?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뭔가 보이기는 해. 뭔가 보이기는 합니다. 오케이. 자, 당근 수확하면은 대파를 다시 뽑아가지고 다시 심기? 뭐라 그러지? 네, 해보겠습니다. 자, 가보자. 박과식물들. 그 전에 모내기. 와, 벼들. 아무튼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올해는 먹자. 쌀. <laughs> 아, 근데 이게 어딘가에 금원 생겼나 봐요. 물이 이틀이 안 가. 아침에 물을 줬습니다. 자, 박과식물들. 아, 네, 주렁주렁. 좀 더 기다려 볼까요? 네. 얘네들 또 노균병하고 흰가루가 와가지고 대부분 다 잘랐어요. 자, 그리고 오늘은 또 새로운 친구 <laughs> 만들었어. 그 락스는 그 점착제가 없어가지고 흰가루가 번식한 다음에는 그 튕겨져 가지고 효과가 잘 안 나더라고요. 죽기는 죽었어요. 흰가루를 잡기는 잡았는데 이런 데서 머물고 있으면은 그 유한락스의 물이 있으면은 이 부분, 이런 부분은 다 말랐어, 흰가루가. 자, 오늘은 이거는 뭐냐, 집에 있는 거. 아, 베이킹소다. 베이킹소다의 점착제로서 세제, 주방세제, 중선 주방세제를 살짝만 섞었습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은 안 된다 그러더라고, 채 선생님. 네, 한번 이거로 건강하게 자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얘네들도 약간 흰가루가 와 있는데, 뒤쪽에다가 뿌리기가 쉽지가 않네. 아, 맞다. 황금메론 한 줄기가 돌아가셨어. 여기가 약간 쏘고 들어간 것 같아, 이 부분. 아쉽다. 그래도 하나 남았으니까 기대를 해봅시다. 짜잔. 이것도 이제 언제 수전됐는지 기억이 안 나. 일반 메론은 한 줄기에 두 번째 열매들이 달렸어. Good. Very good. 아싸기 고추. 좀 추비량을, 이 줄은 추비량을 많게 해줘야 되겠다. 자, 이거는 망고잖아요. 자몬 수박. 네, 자몬. 아, 두 겹으로 해도 터졌어. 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자, 이거 뭐입니까? 자, 평창에서 가져오는 깎은 잔디. 어허허허허, 대량. 아마 이거는 추후에 저쪽 애들한테 좀 깔아주고 깔아주고 남는 거는 집에서 보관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와이프한테 엿먹으면서. 네. 아, 오이가 휘어. 이번엔 추비 잘해야 되겠다. 물이 부족했나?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아, 얘네들도 소독을 해줘야 되겠네요. 아, 그래도 바깥식물은 올해는 그 진딧물이 없어가지고 바이러스병이 안 걸렸어. 흰가루보다 바이러스병 걸리면은, 모자이크 같은 거 걸리면은 잎의 수명이 짧아가지고 조마조마했지, 작년에는 조마조마했지만 이놈 새끼. 아, 열매. 여기도 조금 형태가 이상하네. 네, 기다려 봅시다. 끝까지 가보죠, 이제. 그렇습니다. 작년에도 위에다가 막 달렸는데 결국에는 여름 한 중간쯤 수존돼서 한 2, 3주 지나니까 비가 와가지고 딱 열과가 돼버리더라고요. 네, 너무 아쉬웠습니다. 네, 올해도 어떻게 될지 한번 기다려 봅시다. 네, 수박, 메론 다 하단부, 상단부의 잎을 대부분 다 뗐죠. 네, 떼버렸습니다. 곁순이 생기네. 곁순 잘랐는데 또 생기네. 힘이 나나? 힘이 남아도는가 보다. 얘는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자, 바깥식물은 이렇습니다. 아, 참외 한번 먹어보고 싶네. 참외. 참외 잘못 적심했는데, 바로 밑에서 나오는 손자순 잘 자라고 있어. 이쪽은, 네, 손자순. 여기서 잘랐었는데 그 바로 밑에서 나오는 손자순 잘 크고 있어요. 아직까지 문제 없습니다. 아, 그리고 옥수수. 옥수수가 이렇게 수염이 색깔이 변해가지고 마르면은 먹을 수 있다 그랬는데, 얘가 또 오래된 것 같긴 하네. 자, 오, 노린재가 이거로 밟아야 되네. 신기하네. 옥수수 또 조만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깻잎, 야생 깻잎. 자, 그리고 꽃 핀다. 안돼, 안돼. 잠깐만. 꽃 핀다, 꽃 핀다. 자, 눕히기. 이런 것도 저쪽으로 눕히기. 얘네들도 아, 너무 손잡아를 잡으면 그런가. 눕히기. 눕히기. 이런 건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너무 겹치지 말게. 어? 야, 눕혀진다. 이렇게 하니까. <laughs> 아, 영상이 안 나왔네. 뭐 어쩔 수 없죠. 아, 근데 강압선을 해줘야 되는데. 너무 심하게 눕. 아하하하, 오케이, 오케이. 이런 거는 옆으로 빼고. 어허, 어허. 오케이. 눕히기 성공. 자, 에다마메 붓권. 자, 한번 하나 따볼까? 발아했을까요? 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 아, 안 돼 있다. 다시. 발아돼 있는 거 없나? 발아돼 있는 게 없어? 아, 너무 깊게 하나도 없네. 너무 깊게 심어서 그런가? 얘는 진짜 기적이었네. 어이씨. 아, 얘도 안 되네. 좀 더 기다려보죠. 아, 얇게 심어야 되겠어. 너무 깊게 심는가 보다. 아, 다시 도전해야 돼. 아, 얇게 심어야 되겠어요. 발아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북주기로 해야 되겠어. 아, 진짜 얘는 기적이다. 자, 오크라? 오크라? 오크라 어디다가 심었지? 이쪽에다가 심었나? 오크라 어디다가 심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아, 영상을 되돌려 봐야 되겠는데. 이거 오크라였나 보다. 아, 잘라버렸네. 어메, 안 돼. 안 돼. 오크라 잘라 먹었어, 내가. 진짜야? 그런 거 같네. 에겐. 나머지는 하나밖에 안 나왔어. 오크라 또 다시 심어야 되겠다. 가을쯤에 먹겠네. 아이, 더워. 야, 잡초를 그렇게 열심히 잘랐다고 생각했는데 또 나오네. 뭐 다시 잘라야지. 자, 고구마. 아, 서울의 고구마가 더 잘 자라고 있어. 역시 싱싱한 모종을 잘 유지하면서 심어야 되는. 한 달은 늦은 느낌이 나네요, 진짜로.
여태까지 잘 돼가지고 신경 안 썼더니. 아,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 또 찍어야 되네. <laughs> 항상 같은 타이틀로 뭐 어쩔 수 없죠. 될 때까지. 아, 그렇습니다. 자, 7월달에 너무 덥습니다. 비도 안 내려요. 일기예보에 구름마크도 없습니다. 구름마크는 있구나. 비가 오는 예보가 없습니다. 물 잘 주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봬요. 안녕.